네, 안녕하세요. 하구 여러분들. 예, 반갑습니다. 방송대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이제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시험 준비를 잘 하고 계시겠지만은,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가끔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서 그런 것들을 잘 감정 조절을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뭐 같은 입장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과제 같은 거를 이제 못 내는 경우도 있고 형성평가를 위해서 그 멀티미디어 강의를 다 수강을 해야 되는데 심지어 그거조차 이렇게 이수를 못 해가지고 20점도 못 받는 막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드랍을 해야 되겠다. 뭐 그런 얘기들을 이제 간혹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형성평가는 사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고 그냥 틀어놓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냥 틀어놓고 다른 거를 그냥 하면 돼요. 그러니까 점수를 20점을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내용을 반드시 알아야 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은 내용들이 기억이 되는 게 아니라서 저도 솔직히 이 방송대를 통해 가지고 뭐 법학사, 경영학사를 했지만은 기억이 안 나거든요. 내가 정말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막 연구를 하고 공부를 했던 부분들에 대해서는 기억이 되는 것도 있어요. 있지만은 그 모든 내용이 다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학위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반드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알아야 된다. 이게 아니에요. 완벽하게 알아서 시험을 본다 하더라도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그 잊게 돼 있어요. 그리고 완벽하게 알고 있다 하더라도 이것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것을 사용하기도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게 되면은 잊어버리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형식적인 것들, 형식적인 측면에서의 이런 것들을 하는 것도 예, 중요하다. 의미가 있는 거죠. 제가 이렇게 옛날에 한 20년 전에 가장 이제 후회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 어떻게 보면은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지금 잘 된 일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때 그런 일들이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아서 그렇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에 이렇게 올 수 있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것도 어쩌면은 잘 된 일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가장 이제 후회했던 일 중에 하나가 이제 저도 고등학교 때 이제 인문계 고등학교를 이제 다녔는데 사실 이제 한 2학년 때부터 몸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래서 심지어 이제 마약을 먹어서 마약, 그러니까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이제 약 중에 이제 마약이 포함될 정도로 그 고통을 이겨내기 위해서 그런 약을 먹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공부에 집중을 할 수가 없었고, 굉장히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거, 그런 일을 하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하지 못했어요. 고등학교 3학년 때 또 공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참 이게 안 되더라고요. 집중이 안 되고 정말 반항적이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엇나가게 되고 약간 뭐 비행 청소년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일탈을 하거나 뭐 그런 경우도 좀 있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능 시험을 봤었잖아요. 얼마 전에 이제 수능 시험이 끝났는데 저도 수능 시험을 봤었는데 점수는 좀 뭐 말하기는 의미가 없어요. 말을 뭐 할 의미는 없어요. 점수가 워낙 이제 낮았고 의미 없는 그런 점수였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는 이제 대전에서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그때 이 대전에 있었던 학교 중에 국립대학교가 있었는데 충남대학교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예를 들어 법학과가 있었다. 법학과가 이제 미달이 된 거죠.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원서만 넣었어도 미달이었기 때문에 합격이 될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 산술적으로 봤을 때 미달이면은 뭐 누구나 그냥 원서만 넣으면은 될 수 있을 수가 있는 그런 조건이었던 거죠. 어찌 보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점수 순위로 하는 거였으니까. 근데 내가 이 점수가 이거밖에 되지 않아서 내가 지원해봐야 어차피 안 될 거라고 스스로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그것이 나중에 와가지고 정말 후회하게 된 일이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죠. 지금은 무슨 일을 하든 간에 그냥 되든 안 되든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결과를 받든 혹은 합격을 하든 안 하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합격할 가능성을 만들려면 일단 시험을 봐야 되는 거예요. 일단 시험을 봐야 되는 거고, 그래야만 이게 내가 정말 운이 좋아가지고 합격이 되는 거일 수도 있고, 내가 아예 시험을 보지 않는다면 아예 그런 합격할 가능성도 없어지는 거잖아요. 1%의 가능성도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하고 보는 겁니다. 하고. 그 모든 것을 다 그렇게 이제 해야 되겠다. 어떤 이제 취직을 하려고 지원을 하는 것도 그냥 이렇게 얘기를 들어가지고 소문을 들어서 내가 어떤 다른 사람들과 이제 경쟁을 그냥 가상으로 해봤을 때, 아, 난 저 사람보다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뭐 지레 포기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정말 이 미련한 짓입니다. 정말 후회할 일이에요. 내가 진짜 되든 안 되든 그냥 일단 해보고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결과를. 또 방송대도 이제 마찬가지죠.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자면 그냥 안 할 이유가 없어요. 모든 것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인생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여러 가지를 하면서 그동안에 뭐 나름대로 뭐 글쎄요, 성공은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이렇다 할 그런 것은 없습니다만, 솔직히. 근데 워낙에 제가 가진 꿈이 크다 보니까 당장에 그런 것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거든요. 이것은 이제 단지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혹은 무슨 자격증을 따가지고 어떤 취직을 한다거나 그러한 꿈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이루기 어려운 그런 꿈에 도전하고 있어요, 사실은. 근데 언젠가는 그것을 꼭 이루고야 말 텐데 정말 쉽지 않은 얘기예요. 정말 쉽지 않은 얘기고 정말 누구나 생각할 수 없는 어쩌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포기하지 않으면 이러한 꿈도, 제가 가진 이 큰 정말 이룰 수 없는 꿈도 분명히 이룰 수 있다. 내가 이것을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계속 있다면 언젠가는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에 비하면 진짜 이 방송대는 진짜 너무나 사소한 거예요. 정말 사소한 일입니다. 방송대는 어쩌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일이 될 수도 있는데 그냥 하면은 그냥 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이거를 계속 유지만 하고 있으면, 또 시험 날짜가 오면 시험을 보러 가기만 하면 그냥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방송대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뭐 드랍을 한다거나 포기를 한다거나 뭐 혹은 휴학을 한다거나 그냥 등록을 안 한다거나 이렇게 한다는 것은 정말 진짜 이 사소한 거를 사소한 것조차 하지 못하게 되는 거거든요. 정말 이 방송대를 한다는 거, 이거는 졸업을 한다는 거 그 이상으로 얻는 것이 많아질 겁니다. 정말 졸업을 하는 순간 그 졸업장을 얻는 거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정말 이렇게 어려운 과정 동안 정말 저도 직장 생활 하면서도 또 내 일 하면서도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도 내 공부를 할 것도 하고 또 방송대 하면서도 뭐 평생교육사 자격증도 취득을 하고 정말 많은 것들을 동시다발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하면 그냥 해서 계속 그냥 진행을 해 나가고 순서대로 하나씩 차근차근 해 나가면 그냥 반드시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사소한 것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것을 느끼게 되면 정말 나중에는 큰 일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갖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인생이 어차피 이제 한 번이거든요. 한 번이고 후회해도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고 안 할 이유가 없어. 어차피 하면 되는 건데 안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각자가 가진 어떤 꿈이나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이제 공부하는 것에 목적을 둔 경우에는 정말 그것을 위해서 하면 되는 것이고, 또 돈을 벌기 위해서 진짜 돈을 벌기 위한 그런 방향으로 간다면 정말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확신이 들어요. 저는 지금까지 제가 그동안에 해왔던 그런 일들이 지금까지는 제가 그때 이제 아파가지고 몸이 아파가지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공부를 못했었던 것에 대한, 그래서 내가 공부를 누구보다도 못한 것에 대한 어떤 미련, 아쉬움 또는 억울함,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보는 시선, 평가, 이런 것들을 내가 스스로 극복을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까지 과하게 정말 많은 공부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공부도 그 투자라고 봐야 돼요. 단지 그 지식을 얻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것이 예, 투자인데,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뭐 나중에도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습니다만은 정말 이 최고의 투자, 효율이 가장 좋은 투자는 저는 이 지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어떤 누구들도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뭐 제가 이것을 통해 가지고 뭐 일확천금을 얻은 것은 아닙니다만은 공부는 사실 그 돈 버는 방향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 버는 방향은 이제 따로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식은 그 투자 대비 효율이 가장 좋은 그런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은 이제 나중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이번 학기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에 할 수 있는 것을 그냥 하면 됩니다. 예, 노력할 필요는 없어요. 제가 앞서 얘기했듯이 강의를 모두 다 듣고 내용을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형식적인 차원에서 그냥 80% 그것만 맞히면 되는 거예요. 그냥 틀어놓고 그냥 다른 일을 해도 되는 거고, 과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제도 뭐 이미 뭐 다 제출 기간이 지났겠지만은 뭐 아직 남아있는 분들이 있다면 그냥 제출을 하면 되는 거예요. 내용이 맞고 틀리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뭔가를 작업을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공부를 했다. 그런 것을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어떤 것들은 뭐 예를 들어 통계 데이터 과학과인 경우에는 그 정확한 답을 요구하는 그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을 평가하는 사람 입장에서 정말 이렇게 풀어보려고 했던 그 노력이 보인다면 답이 틀려도 점수를 잘 줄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기말고사가 남아 있는데 기말고사도 그냥 시험장에 시험을 보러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수료가 되거나 수료가 안 되거나 둘 중 하나인데, 시험을 보러 가지 않는다면 그냥 수료가 안 되는 거죠. 그냥. 그렇기 때문에 시험장도 반드시 예, 출석을 하셔가지고 시험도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